선생님이 채무자분하고 가격을 협상을 하고 백이십에 만나는 거죠.
그렇죠.
그래놓고 만났는데, 그렇죠.
관리비가 이제 또 미납이 돼서, 예,
또 고민을 하셨잖아요. 그때 반장님한테 연락이 온 게 관리비가 여기 삼십만 원이 밀려 있어서 아, 이거를 내가 삼십만 원을 미리 말해야 되나, 아니면 만나서 삼십만 원 더 줘야 된다고, 아니면 백이십에서 삼십을 빼고 줘야 된다고 얘기를 할까 고민을 사실 했잖아요.
예, 밀린 게 현재. 예, 네, 그렇죠.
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? 혹시라도 짐이 별로 없는데 돈을 더 받기 위해서 얘기를 하는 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긴 했잖아요.
음, 네,
근데 이렇게 짐이 많았으면 협상을 한 게 훨씬 낫다라는 생각이 지금 와서 보니까 드네요, 선생님.
음, 아, 아,
너무 잘하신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잘 도와주셔가지고.
<laughs> 아니, 이 정도면 당연히 협상하는 게 훨씬 음. 나아요. 최근에 강제집행 하신 분도 이거보다 짐이 없었어요, 제 생각에.
아, 그래요?
그분은 짐을 한 번 뺐었던 분이거든요.
아, 예.
근데도 집행 비용만 한 이백만 원 또 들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리고 보관료 이런 건 또 따로 내는 거고.
몇 개월 보관인가?
두 달.
두 달이요.
네, 근데 이런 거는 지금 사정을 봤을 때 이것도 내가 처분을 해야 되니까 그 비용까지 또 들 거잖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그 가격에 협상을 저는 되게 잘하신 것 같고, 선생님이 채무자분하고 가격을 협상을 하고 백이십에 만나는 거죠.
그렇죠.
그래놓고 만났는데, 그렇죠.
관리비가 이제 또 미납이 돼서, 예,
또 고민을 하셨잖아요. 그때 반장님한테 연락이 온 게 관리비가 여기 삼십만 원이 밀려 있어서 하, 이거를 내가 삼십만 원을 미리 말해야 되나, 아니면 만나서 삼십만 원 더 줘야 된다고, 아니면 백이십에서 삼십을 빼고 줘야 된다고 얘기를 할까 고민을 사실 했잖아요.
예, 밀린 게 현재. 예, 네, 그렇죠.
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?
일단 만나서 반씩 부담을 하자.
어,
절충하자, 우리. 모든 거는 한쪽이 우선하는 건 없다.
맞아요, 맞아요.
이해해 주십시오 해가지고, 백만 원에, 백만 원에, 예, 예, 예.
음, 십오, 십오씩 한 건 아니에요? 아예 백만 원에. 어, 역시 영업을 거의 이십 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좀 자연스럽게, 꼭 항상 이게 논리적으로 접근하는 게 전 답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거기 선생님이 또 주특기가 감정에 호소하는 것도 되게 잘하신다고 생각이 좀 들어서 그, 아, 아, 그렇게 표현을 좀 하겠습니다.
진정성입니다. 감동은 아니고 진정성을 주면 움직입니다.
아, 아, 그렇구나.
예,
그렇게 진정성으로 다가왔더니 이십만 원을 또 빼주신 거예요.
네, 네.
저는 너무 잘 협상하는 거라고 생각한 게, 만약에 강제집행을 했으면 그것 또한 우리가 또 떠안았어야 되는 거잖아요.
아, 예. 아, 그렇죠.
근데 <laughs> 아, 그쵸.
저희의 리스크였죠.
거기서 이십만 원을 어쨌든 그분한테 부담을 시킨 거잖아요, 채무자.
예, 예.
사실 뭐 냉정하게 말해서 그분이 다 부담해야 되는 거긴 맞지만, 그쵸?
그렇죠. 예.
십만 원 내가 부담하겠다. 그리고 그분한테 이십만 원은 부담해라 라고 한 다음에 또 이제 반장님하고 또 협상을 했잖아요.
음. 예, 당연히 또
그래서 반장님하고 협상한 것도, 그쵸.
십오만 원 했다. 예.
어제 이십만 원을 내가 그 사람한테 받은 개념이 될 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 예, 그렇죠.
근데 그거를 반장님하고 협상은 십오만 원에 반반씩 하는 걸로 하셨으니까 어떻게 보면 선생님은 아무것도 안 하고 관리비를 납부한 걸 수도 있어요.
예. 예.
원래 백이십 드렸어야 되잖아요.
원래는 그렇죠.
그쵸?
예.
근데 그분이 이십을 안 받은 거니까 그 이십을 갖고 반장님을 드리고 오만 원이 나왔습니다.
예. 예, 맞습니다.
그러면 되게 현명하게 잘 해결을 하신 거 아닌가.
생각이 좀 듭니다, 선생님. 역시 이십 년 경력의 노하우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다, 이게 또, 또 몰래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, 되게 자문도 해주셔가지고.
아, 그래도 실행을 한 건 선생님이니까 어, 그래서 잘 해결이 된 것 같아요.
네, 네, 실행은, 제 액션은 제가 취했는데. 네, 네.
이 기세를 몰아서 요 집 치우고 수리하는 것까지 너무나도 잘 풀릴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, 선생님.
음, 음,
이제 집 문 열고 들어와서 답답한 것 뿐이에요, 선생님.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.
음, 네.
선생님 이런 걸로 뭐 걱정을 크게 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잖아요.
네, 네.
선생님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하면서 막 소금도 맞고 그랬다며.
소금, 예, 그렇죠.
<laughs> 영업하면 뭐, 아, 그러니까 그게 있었으니까 지금의 선생님도 계시는 거고, 요 정도야 뭐.
문전박대라 그러죠. 잡상인 취급도 많이 당했죠.
그리고 이거 내가 집 날라서 하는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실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, 선생님.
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그냥 선생님이 잘하는 거 있잖아요.
음,
돈으로 해결하면 돼요. <laughs> 돈 써서 해결하면 돼요, 이거는.
아, 이거는
이건 우리가 비용을 생각하고 뭐 입찰, 아, 그럼요.
투자죠, 투자. 예, 전 투자라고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 그렇게 명도는 잘 마무리한 거고. 그러면 선생님한테 한 가지만 더 질문 좀 드려볼게요.
네.
선생님은 이십 년 동안 한 직장에 계신 건 아니었고 그 업종에 좀 계셨던 거잖아요.
네, 그렇죠. 거의 비슷하게 다녔죠.
회사 안에서도 되게 입지가 굳건하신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
네, 조금.
그리고 젊은 나이에도 높은 관리직 쪽에 또 계신다고 제가 들어서 안정적인 회사, 그리고 이 회사 업무 자체도 되게 좀 탄탄한 거잖아요.
음, 네, 예. 네, 그렇죠.
근데 왜 갑자기 또 경매를 하시게 되는지 좀 궁금한데요, 선생님.
음,
왜 하시는 거예요, 선생님?
그 직장인 급여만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가 저출산에 실업자들이 연간 오만 명에서 십만 명씩 늘어나니까 이게 이제 저도 위기의식이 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또 다른 노후를 준비하자 해서 이제 제가 작가님 강의를 듣고 열정이 더 생겼죠.
음, 어, 그래요.
관심은 있었는데 방법을 모르니까 방법을 알려주셔가지고 그 방법을 제가 실행을 옮긴 것 뿐입니다.
경매를 하시는 이유가 내가 회사 다니면서 다른 수입을 만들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좀 하셨나 봐요.
네, 예. 그렇죠. 그렇죠. 예.
지금은 다닐만 하지만 또 앞으로에 대한 좀 준비 과정이라고 또 생각이 드네요.
어떻게 이제 모르나요? 예. 혼자 독학을 하다가, 예, 서브노, 서브노트로 막 독학하다가, 여기서 키포인트,
원래 독학을 좀 했어요? 언제부터 좀 독학을 하신 거예요?
제가 올해 일월부터 했죠. 일월부터 하다가 뭔가 스킬이 있는데 그 부분을 제가 모르니까 그 부분 거의 유튜브로 했습니다.
아, 그러면 독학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?
엄청 많이 봤죠.
근데 유튜브로 혼자 독학을 하시다가 제 영상도 갑자기 튀어나왔나 봐요.
아, 그 부분은 저랑 또 의견이 맞는 영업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추천해 주셨어요.
음. 아, <laughs> 아, 그래요?
반지상이라는 분이 있는데 한번 이분 것도 들어봐라.
아, 그래요? 제가 그분을 알진 못하죠?
그렇죠.
되게 감사한 분이네요. 아, 그래서 지인이 좀 소개해줘서 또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
네. 네.
책이나 영상을 보고 공부하시는 분도 있는데 선생님도 그랬고, 그냥 저는 또 궁금한 점이 생기는 게, 어, 그러면 요새 무료로 공개되어 있는 영상도 많고 책이나 수업도 되게 많은데 왜 좀 혼자 하는데 제약이 좀 됐나 봐요?
예. 아무래도 그 서류 권리 분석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 부분에서 그거를 제가 혼자 보다 보니까 그 방법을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 방법을 배우려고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어떻게 이제 계속 제가 관찰을 했었죠, 작가님.
아, 어,
근데 작가님의 어느 순간에 진정성이 좀 느껴져서 혼자 이렇게 독백식으로 이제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봤어요, 한번.
아, 예, 예.
이렇게 이제 하루하루 뭐 일기처럼 이렇게 써놓으신 게 있는데 그걸 보다가 수강 신청을 했죠, 제가.
아, 네네네. 블로그에.
근데 한 달 있다가 이제 연락이 없길래 당했구나. 아, 이것도 그런 건가 보구나.
아, 그쵸. 아, 아, 네.
그래서 이제 아, 그냥 뭐 날렸겠다, 돈 뭐 생각했는데 이제 문자가 오시고 연락이 와서 수업을 듣게 됐죠.
음, 음. 선생님이 그 의견을 좀 주셔가지고 좀 보완을 했어요.
예.
저도 중간에 문구로 좀 넣어놓긴 했어요.
예. 예, 그렇죠. 중간, 예, 예.
혹시 문의사항이 있으면 이 번호로 연락을 좀 달라, 이 문구를 하나 넣긴 했습니다.
요즘같이 위험한 세상이다 보니까 입금해 놓고도 좀 불안하잖아요, 사실.
아, 불안하죠.
예. 한 달을 기다려야 되니까.
당연히 불안하죠.
예, 저도 한 달을 기다렸고.
뭐 선생님 오늘 난리난 집인데 마음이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또 첫 낙찰사를 이렇게 공개해 주신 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, 선생님.
<laughs> 아, 예. 예, 아이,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그리고 뭐 앞으로 입찰하는 거에 대해서도 저도 옆에서 항상 같이 달려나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, 네, 감사합니다. 네.
고맙습니다, 선생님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